분홍색이 그 투명막이에요. 그 소설에 나오는 건데 열었을 때 이 면지가 투명막이 있고 이 막을 열면 이렇게 소설 속에 투명막이 나오고 그 세계가 바로 이 자연의 세계란 말이에요. 이 자연의 세계 떠들어 봤더니 모아가 이렇게 나오죠. 이 부분에는 마지막에 다시 커튼이 닫힐 때도 나비가 한번 찰랑 해주는 이 느낌으로 까지.
이런 디테일이 있으면 또 소설을 읽을 때 너무 좋죠.
하게 표현하자면 쌍방구원 서사. 쌍방구원 서사이기도 하면서도 쌍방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세상을 구원하는 서사이기도 해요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약간 양보해야 이 세상이 살아. 근데 알고 보면 그것이 서로 다르지 않아. 그러니 이 세상과 우리의 사랑은 동시에 살아. 아주 신카이 마코토 스타일.
물북이자 도깨비이자 모노노케 히메인 치로이자 반지의 제왕인.
모노노케 히메이자 센가 치히로의 행방불명이자 너의 이름은이자 신비한 동물사전이자.
다 히트작이네요.
그쵸, 그쵸.